도리를 지키며 사는 사람은 잠시 적막하지만 권세에 아부하는 사람은 두고두고 처량하다. 도리를 지키면서 바르게 사는 사람은 잠시 적막하지만 권세에 아부하는 사람은 두고두고 처량하다를 한자로 만나보겠습니다. 서수도덕자 적막일시, 의아권세자 처량만고. 서수도덕자.
깃들일서 지킬수 길도 클덕 놈자.
도리를 지키면서 사는 사람은 적막일시,
고요할적 고요할막 한일 때시.
잠시 적막하지만 의아권세자,
의지할의 언덕아 권세권 형세세 놈자.
권세에 아부하면서 사는 사람은 처량만고,
쓸쓸할처 서늘할량 일만만 옛고.
두고두고 처량하다. 도리를 지키며 사는 사람은 좀 어려운 말인데요. 쉽게 말하면 근로소득에 충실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아홉 시쯤 출근해서 저녁 다섯 시에 퇴근하죠. 그런 사람들이 근로소득을 하는 사람이죠. 농부도 마찬가지죠. 아침 일찍 새벽에 일어나서 밭 깔고 씨 뿌리고 그런 작업하고 오후에 퇴근하죠. 이런 사람이 근로소득인데, 이 근로소득에 매진하고 있는 사람들이 여기 기웃 저기 기웃하다가 그걸 놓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권세에 아부하는 것이 되죠. 그 권세는 판사나 검사나 힘 있는 정치가에게 매달리는 것만 그게 권세에 아부하는 것이 아니라 본래 자기의 본분을 떠나서 근로소득에 충실한 사람이 어? 내가 이렇게 느리느리게 돈을 벌어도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코인을 들여다보고 또는 주식 투자를 들여다보고 부동산도 들여다보고 하면 그렇게 해서 자기를 놓칠 수가 있죠. 물론 코인이나 주식 투자나 부동산 같은 것은 투자 입장으로 해야 되는데 투기에 빠져가지고 자기의 본분을 잊어버릴 수가 있죠. 권세에 아부한다는 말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판사나 검사나 정치가나 국회의원이나 그런 사람한테 매달릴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근로소득에 열심한 사람이 근로소득을 떠나서 불로소득으로 한번 돈을 벌어볼까? 이것도 결국은 권세에 아부하는 거죠. 지금까지 사색명상 육백칠십팔 번째 시간이었습니다.